오랜만입니다. 久しぶりです. 오늘은 2025년 2월 2일인데요. 2024년 12월 3일 날 윤석열이가 계엄을 선포했었는데 그 뉴스를 일본에서 어떻게 보도하고 있는지 개인적으로도 궁금했고 역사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일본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사건을 정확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오늘의 주제로 다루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한 가지 정보를 알려드리겠는데요. 제가 운영하는 japong.com 사이트에 홈에 보면 맨 위에 탭이 있죠. 메뉴 탭이 있는데 여기서 일본어 선택하면 일본 인터넷 라디오라고 해가지고 NHK 야사시 고토바 뉴스, 야사니치 워치 뭐 이런 사이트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사이트냐면 일본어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좀 어려운 게 한자는 우리도 같은 한자 문화권이기 때문에 대충 뜻을 알 수가 있는데 일본어로 어떻게 읽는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대체적으로 한 글자의 한자에 의미 하나 대응이 되는데 일본은 보통은 두세 개고 많게는 10개 가까이 되는 한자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읽는 방법이 매우 어려운데 그 읽는 방법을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고 그것이 마침 NHK 뉴스에도 있습니다. 그 링크를 제가 홈페이지에 걸어놨으니까 일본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韓国の非常戒厳, 한국의 비상계엄, 東京にいる人も驚いた. Tokyo에 사는 사람도 놀랬다. 비상계엄이 12월 3일 밤 10시 30분쯤 윤석열이가 선포를 했는데 일본의 NHK 뉴스 인터넷판 뉴스에는 12월 4일 하루 지난 12월 4일 저녁 9시 24분이라는 시간에 올라와 있네요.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韓国の非常戒厳について、東京の新大久保で聞きました。新大久保には韓国の人がたくさん住んでいます。
韓国の非常戒厳について, 한국의 비상계엄에 대해서, 비상계엄을 非常戒厳이라고 합니다. 계엄, 戒厳.東京の新大久保で聞きました. Tokyo의 신오쿠보에서 물었습니다. 물어봤습니다. 新大久保には韓国の人がたくさん住んでいます. 신오쿠보에는 한국 사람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Tokyo의 코리아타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오쿠보라는 곳은요.
韓国から来た男性は、今の時代にこんなことがあるのかと驚きました。静かに安全に終わってほしいですと話しました。
韓国から来た男性は, 한국에서 온 남성은 今の時代に, 지금 시대에 こんなことがあるのかと, 이런 일이 있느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라고 오도로키마시다. 놀랬습니다. 시즈카니 조용히, 안젠니 안전하게, 오와테 호시데스 끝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시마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80歳ぐらいの男性は、民主主義の国でこんなことがあるとは思いませんでしたと話しました。
80歳ぐらいの男性は 80살 정도의 남성은 민주주의の国で 민주주의 나라에서 こんなことがあるとは思いませんでした. 이런 일이 있으리라고는 思いませんでした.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또 하나시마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Tokyo에 살고 있는 한국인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현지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윤석열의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놈들이 있죠. 태극기 부대 또는 전광훈이 사랑제일교회 신도들 그리고 국민의힘 이런 놈들이 비상계엄을 옹호하고 있죠. 매우 비상식적인 사람들입니다. 제가 한국의 비상계엄에 대해서 일본 NHK 뉴스에서 운영하는 야사시 고토바 뉴스, 뉴스를 쉽게 풀어주는 사이트인데 거기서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두 건이 검색이 되더라고요. 12월 4일 날 저녁 7시 24분 뉴스하고 같은 날 25분, 1분 뒤에 뉴스 두 개가 있는데 지난 영상에서 요거를 소개했고 이번에는 내용이 좀 긴 뉴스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韓国ユン大統領の非常戒厳にみんなが反対. 한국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대해서 모두가 반대한다 라고 여긴 써 있는데 한국 사람 중에서는 비상계엄을 또 찬성하는 정신병자 같은 놈들이 또 있죠. 자, 그런 부분 생각하면서 보겠습니다. 뉴스의 내용을 시청해 보겠습니다.
突然の混乱の背景に一体何があるんでしょうか。韓国で政治活動の禁止や言論統制などにつながる非常戒厳をユン・ソンニョル大統領が民主化後初めて発表。時間後には解除されましたが、野党が大統領の弾劾を求める議案を提出するなど波紋が広がっています。
ソウルの韓国国会前には石井記者がいます。石井さん、現地は今どんな様子なんでしょうか。
非常戒厳の宣言から20時間以上が過ぎましたが、ユン大統領への抗議が続いています。私の後ろに見える建物が国会です。野党やその支持者たち数百人が今も集まってですね、ろうそくを持ちながらユン大統領の辞任などを求めるシュプレヒコールを上げています。先ほど参加した人に話を聞きましたが、指導者を変えて国を守りたい思いで声を上げていますなどと話していました。怒りに近い声が広がっているように感じます。
怒りに近い声が広がってるように感じます。怒りに近い, 분노에 가까운 声, 분노에 가까운 목소리, 그런 목소리가, 분노에 가까운 목소리가 広がってるように見えます. 퍼지는 듯한 느낌입니다.
今朝の韓国国会前です。ユン大統領を批判する声が相次ぎました。
윤 대통령を批判する声が相次ぎました。 윤 대통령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말도 안 되죠. 황당하고 <laughs> 황당하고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話にならない.
군사력을 이용해서 시민들의 그런 정치적인 입장들을 다 제어를 하려고 했던 부분이 좀 놀랐었고요.
똑똑하네요, 젊은이가. 아우, 이 개 같은 새끼 이거 씨발놈.
それは 昨夜、突然の発表でした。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병신 같은 새끼 족가고 있네.
국정이 마비 상태에 있습니다.
아유, 씨발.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이런 걸 대통령으로 뽑은 이 새끼들.
一切の政治活動を禁じる非常戒厳。
一切の政治活動を禁じる非常戒厳. 일체의 정치 활동을 금지하는 비상계엄. 제가 일본에서 4년을 살았지만 계엄이라는 말을 쓸 일이 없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저도 <laughs> 이번 일을 계기로 계엄이란 말을 어떻게 말하지? 너무 궁금해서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역사적인 일이기 때문에 일본 사람과 만났을 때 이 단어를 알아둘 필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非常戒厳, 비상계엄, 선포하다, 宣布する라고 할 수도 있지만 선포하다라고 하면 조금 말이 어렵고 非常戒厳を出す, 비상계엄을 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쉬운 표현입니다.
国会の建物には軍の部隊が展開しました。この事態に最大野党共に民主党のイ・ジェミョン代表は、
국민 여러분, 국회로 와주십시오. 무너지는 민주주의, 여러분이 함께 나서 지켜주십시오.
自らも塀を乗り越えて国会に駆けつけました。周辺には多くの市民が集結。兵士らともみ合いになり、混乱が続きました。
事態が緊迫する中で、国会は今日未明に本会議を開催。
이제 비상계엄 선포는 무효입니다.
非常戒厳を解除するよう要求する決議案を全会一致で可決しました。そして宣言からおよそ6時間後。
국회의 요구를 수용하여 계엄을 해제할 것입니다.
좆같은 새끼.
首都ソウルに非常戒厳令を布告し、韓国は再び
非常戒厳。軍事政権下ではたびたび宣言されていましたが、1987年に民主化されて以降は今回が初めてです。
우리나라의 비상계엄이 박정희 때 1961년, 1964년, 1979년에 일어났고, 그리고 전두환에 의해서
軍事政権下ではたびたび宣言されていましたが、1987年に民主化されて以降、
제가 고등학교 때 길거리 가다 보면 전경이나 경찰 이런 사람들이 학생들 가방 뒤지고 막 그랬거든요. 저도 그런 걸 당해본 적이 있는데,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이 비상계엄이라는 거를 생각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거에 동조하는 사람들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의미가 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国会や集会など一切の政治活動が禁じられるほか、すべてのメディアが戒厳司令部の統制を受けるとされていて、違反者を令状なしで逮捕や拘禁することができます。
違反者に対して令状なしで 영장 없이 逮捕、拘禁 체포와 구금, 捜索 수색 できる 가능하다라는 뜻입니다.
ではなぜこの 強権的ともいえる措置に踏み切ったのでしょうか。
아, 징그러운 새끼 이거. なぜ強権的措置 왜 강권적인 조치를 취했느냐. 강권적이다. 강압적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強権的 권력의 힘으로 강압적으로 한 것을 강권적이라고 표현하네요. 強権的.
지금 우리 국회는 범죄자 집단에 소되었고
아이씨 새끼 이거. 아유 무슨 씨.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전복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너야말로 정말 악의 축이다. 나라에 도움이 안 된다. 도움이 안 돼, 이 새끼야.
ユン大統領を支える与党は4月の総選挙で大敗していて、国会では予算案が通せないなど厳しい政権運営を迫られています。
また、キム・ゴニ夫人をめぐっても、高級ブランドのバッグを受け取った収賄の疑いなどさまざまな疑惑が取り沙汰されてい
김건희라고 그러네요. 김건희, 김건희를 高級ブランドバッグを受け取った疑惑など. 지금 고급 브랜드 백을 受け取った 받은 疑惑 의혹.
ユン大統領の支持率は就任以来最も低い17%まで下落していました。
지지율 17%까지 떨어졌다.
専門家は。
大統領は本当に、自分の権力が脅かされていて、で、さらにそれは韓国の政治体制に対して大きな脅威だ。野党の攻撃の後ろには北朝鮮がいて、で、これで自分が屈服してしまうと、大韓民国そのものが北朝鮮の影響下に入ってしまうぐらいの危機感。問題は、どうして大統領がそんな考えに至ったのかっていうところが、今後最大の謎になっていくんじゃないですかね。
混乱が続く韓国から帰国した人は。
最初出国できるかわからんみたいなのが夜中にあったんで、でもうどうやって帰れるかなって。
ずっと見てました、ニュース中継みたいな。怖かったです。
石破総理大臣は。
特段のかつ重大な関心を持って注視をいたしておるところであります。
市場には一時影響が。4日の外国為替市場では、韓国の通貨ウォンを売る動きが強まり、ドルとの取引では一時1ドル1440ウォン台と、およそ2年ぶりのウォン安水準となりました。
이 사건 때문에 환율이 급락을 했는데 1달러에 1440원대로 약 2년 만에 최저치였다라는 내용입니다. 하이 새끼.
韓国のキム・ヨンヒョン国防相はコメントを発表し、国民に混乱を与え心配をかけたことに責任を痛感しているなどとして、ユン大統領に辞意を伝えたことを明らかにしました。また韓国大統領府は、首席秘書官などの高官らが一斉に辞意を表明したと明らかにしました。さらに最大野党などは、憲法に違反した戒厳を宣言したとして、ユン大統領の弾劾を求める議案を国会に提出。議案は
탄핵을 弾劾라고 합니다. 弾劾。弾劾を求める 탄핵을 요구하는 議案を 의안을 国会に提出した 국회에 제출했다.
明日未明の本会議で報告された後、24時間以降、72時間以内に採決が行われます。
国会議員の3分の2以上が賛成すれば可決され、大統領は職務を一時的に停止されますが、野党側だけでは可決に必要な数に届いていないため、与党議員の動向が鍵となります。
で、与党もまた弾劾に反対できるという状況には全くないわけですね。そもそも大統領が弾劾される以前に、この政権で、を支えてくる人材がもう本当にいるのかどうなのかという問題もありますから、場合によっては弾劾の前に大統領自身が辞任に追い込まれる可能性も大きくなっていると思います。
はい、再びソウルの石井記者に聞きます。石井さん、今回野党側が提出した弾劾の議案に与党は同調するんでしょうか。
야당이 탄핵을 요구하는 의안을 제출했는데 여당이 거기에 협조하겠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対応を慎重に検討していると思います。与党のハン・ドンフン代表は今後の対応について、ユン大統領の離党などの案を話し合ったということです。ただ、最終的な結論は持ち越されました。昨夜開かれた非常戒厳の解除を要求する国会の決議案の採決では、与党からも議員が賛成に回り可決されました。韓国メディアによりますと、与党の一部議員からは総辞職よりは大々的な人事の刷新などの考えも示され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最終的には世論の動向などを見極めながら、政権を支える与党としての対応を決めていくのだと思います。
で、ユン大統領の下で日韓関係は改善が進みましたよね。これ今後どうなりそうですか。
윤 대통령 때문에 일본과 한국의 한일 관계가 좋았었는데 이건 어떻게 될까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影響は避けられない見通しです。外交関係に詳しい専門家は、対日外交も含めて韓国の外交は当面完全にストップするだろうと話して懸念を示していました。核・ミサイル開発を加速する北朝鮮への対応など、安全保障協力を進めてきた両国関係にどのように波及するのか、外交関係者は懸念を持ちながらその動向を注視しています。
자, 여기까지가 방송에서 나온 뉴스고요. 글씨로 된 뉴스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韓国のユン・ソンニョル大統領がしたことにおかしいという意見が多くなっています。
韓国の윤석열大統領がしたことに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한 짓에 대해서 おかしいという意見が多くなっています. 이상하다 라고 하는 의견이 多くなっています. 많습니다.
夜遅く非常戒厳を出しました。非常戒厳が出ると国の政治などを軍が行います。普通戦争などの時に出します。
議員などは政治の活動ができなくなります。新聞やテレビもニュースを自由に伝えることができなくなります。ユン大統領は理由について、野党が協力しないので来年の計画が決まりません。正しい政治に戻す必要がありますと言いました。韓国の国会はこの後すぐ会議を開きました。そして議員みんなが非常戒厳をやめなければならないと言いました。このためユン大統領は今朝5時ごろ非常戒厳をやめました。韓国の人は、軍の力で政治を行おうとしたことは許すことができませんと言っています。韓国の野党は大統領にやめてほしいと言っています。
韓国の윤석열大統領がしたことにおかしいという意見が多くなっています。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한 짓에 대해서 이상하다라고 말하는 의견이 많습니다. 윤 大統領は3日の夜遅く, 윤 대통령은 3일 밤 늦게 非常戒厳を出しました. 비상계엄을 냈습니다. 선포했습니다. 非常戒厳が出ると 비상계엄이 나오면, 선포되면 国の政治などを軍が行います. 나라의 정치 등을 군이 행합니다. 普通戦争などの時に出します. 보통 전쟁 같은 때에 선포하게 됩니다. 전쟁 상황도 아니었는데 선포한 것이죠. 너무나 잘못된 것이 뻔한데 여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議員などは 의원들은 政治の活動ができなくなります. 정치 활동이 できなくなります. 불가능하게 됩니다. 新聞やテレビもニュースを自由に伝えることができなくなります. 신문과 TV도 뉴스를 자유롭게 전할 수 없게 됩니다. 윤 大統領は理由について, 윤 대통령은 이유에 대해서 野党が協力しないので 야당이 협력 안 하기 때문에 来年の計画が決まりません. 내년 계획이 정해지지 않는다. 正しい政治に戻す必要があります. 바른 정치로 戻す 되돌릴 필요가 있습니다라고 と言いました라고 말했습니다. 아, 윤석열이의 문제, 김건희의 문제, 이채양명주 뭡니까? 양평고속도로 휘고 디올백 받고 바이든 날리면 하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인맥들만 요직에 앉히고 이런 일들을 했기 때문에 결국 협력을 받지 못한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릴 것이 아니죠. 韓国の国会は 한국 국회는 この後すぐ会議を開きました. 이 뒤에 바로 회의를 열었습니다. そして議員みんなが 그리고 의원 모두가 非常戒厳をやめなければならないと言いました. 비상계엄을 멈춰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このためユン大統領は 이 때문에 윤 대통령은 4日の午前5時頃 4일 오전 5시. 근데 아나운서는 今朝の午前5時頃라고 했죠. 今朝. 예, 오늘 아침을 今朝라고 합니다. 今朝.非常戒厳をやめました. 비상계엄을 멈췄습니다. 그만뒀습니다. 그것도 민기적대다가 1시 정도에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를 의결했는데 민기적대다가 4시간 후에 걷어들였죠. 韓国の人は軍の力で政治を行おうとしたことは許すことができません。と言っています. 한국 사람들은 군의 힘으로 정치를 행하는 것은 許すことができません. 용서할 수 없다. と라고 言っています. 말하고 있습니다. 韓国の野党は 한국 야당은 大統領にやめてほしいと言っています. 대통령에게 やめてほしい 그만두길 바란다 라고 言っています 말하고 있습니다. 두 달이나 지난 상황이지만 윤석열은 이미 지금 현재 구속되었습니다. 반드시 사형을 시켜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전두환이가 광주에서 수백 명의 국민을 죽이고 대통령이 됐는데 천수를 누리다가 죽지 않았습니까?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윤석열이 같은 놈이 다시 또 이런 일을 저지르는 겁니다. 나라를 위해서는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되고 반드시 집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김용현이나 뭐 이렇게 같이 동조했던 세력들이 있죠. 그런 놈들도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되고 엄하게 다스려야 됩니다. 너무 시대착오적인 발상을 하게 되는 이유는 전두환이 같은 놈을 살려뒀기 때문입니다. 내란범을 살려뒀기 때문에 다시 내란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일본어를 배우시는 분들, 일본 사람과 만나게 되면 반드시 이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한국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한국 정치에도 관심이 있을 수 있고, 일본과는 너무 다른 것이 한국 정치일 수 있고, 한국의 민주주의라는 것은 일본과 너무 다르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일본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 이 사건에 대해서 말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계엄, 戒厳, 비상계엄, 非常戒厳, 그리고 弾劾, 탄핵 이런 단어를 알아둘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일본어를 전공했고 일본에 4년 동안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엄을 뭐라고 말하는지 몰랐는데, 그리고 탄핵, 박근혜 때도 마찬가지인데 일본에서는 탄핵이란 말을 쓸 일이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일본어 배우시는 분들 히조 카이겐, 비상계엄, 탄핵, 단가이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